네, 개장 7분가량 남았습니다. 빠르게 오늘 관심 종목 한 종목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오늘의 시세포착입니다. 내용입니다. 5G 시대 외형 성장에 주목할 통신장비주입니다. KB증권 강남스타 PB센터 김주빈 차장 함께합니다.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제 5G 관련주들이 상당히 강했는데요. 예, 오늘 어떤 종목 말씀해 주십니까?
예, 상대적으로 좀 올라오지 못했던 다산네트웍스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SK텔레콤 쪽에서 이제 제출한 5G 요금제가 정부 쪽의 심사 반려로 최근에 주가가 좀 5G 쪽이 좋지 않았다가 다시 지금 최근에 좋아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미국 버라이존에서 5G 관련 스케줄이 나오면서 국내 쪽도 뒤처지면 안 된다라는 심리와 일본, 중국 쪽에서도 특히나 일본 같은 경우에 또 이제 올림픽을 앞두고 있어서 이쪽 투자가 빨라지고 있어서 5G 네트워크 투자 쪽으로 모바일 backhaul 및 초저지연 스위치를 만들고 있는 다산네트웍스를 좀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다산네트웍스 투자의 이제 가장 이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올해가 4년 만에 흑자 전환되는 turnaround가 되는 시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요. 일단 5G 조기 상용화가 가능성이 현재 지금 최근 많이 고조되고 있고요. 일본이 10기가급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를 본격화하고 있고 5G 조기 상용화를 또 일본 역시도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고요. 미국 그 자회사 BGS 같은 경우에는 실적 호전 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독일 통신장비 업체 키마이를 인수해서 올해 실적 업그레이드가 좀 확실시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적이 최근에 그 지난 4분기까지 좋지가 않아가지고 다른 뭐 통신 장비 업체들 같은 게 주가가 상당히 좀 올라왔지만 다산네트웍스는 여전히 지금 아직까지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쪽에서 이제 추정하는 바로는 2019년에 흑자 전환돼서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224억 정도 올해는 흑자 전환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2020년 같은 경우에는 또 한 번 334억까지 실적이 지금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올해는 turnaround 되는 기점이고 올해를 중심으로 내년까지 성장성이 담보가 된다. 요번에 이제 모바일 backhaul 쪽 투자와 초저지연 스위치 쪽의 매출이 내년부터 발생하면서 2년 동안 강한 turnaround가 진행될 거기 때문에 지금 뭐 실적 우려로 빠져있는 다산네트웍스 중장기적으로 접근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매수가는 6,800원 현재가 근처에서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 목표가는 9,000원, 손절가는 짧게 6,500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통신 장비 업종 가운데 다산네트웍스였습니다. KB증권 강남스타 PB센터 김주빈 차장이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